보리야. 야, 보리 밥 먹어. 밥. 아이고, 우리 보리 밥 먹어요. 보리 밥 먹어요. 보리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 보리 밥 먹고 있어? 아이고. 보리 좀 털 더 말라야 되겠다. 어휴, 우리 탕이. 어휴, 여행 갔다 왔어요? 어? 완전히, 저기 뭐야, 야영하고 왔어, 야영. 어? 탕아, 우리 탕이 야영하고 왔어. 아이고, 아주 그냥 엄마 품에, 응? 야영하고 왔어. 뭐, 쉬한데, 보리. 응. 쉬한데, 솜이도. 야영하고 왔어, 야영. 응? 야영하고 왔어요. 우리 애들 완전 야영하고 왔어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완전히. 예. 많이 짖지도 않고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보리, 보리, 보리. 아이고, 보리 눈썹 좀 잘라야 될 텐데. 문송아, 보리, 여기 눈썹 좀 잘라줘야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잘 먹어. 우리 탕이가 좀 저기 마른 것 같아. 딴 애들은 그래도 비슷비슷한데. 아이들 유기견 보호센터에 갔다가 지금, 우리 집에서 간 지는 14일 날 그 지인 댁에 보냈었는데요. 애들이 거기 뚫고 나왔더라고요. 제가 이제 아이들 거 저기 가지러 갔더니 물품 가지러 갔는데 그 망 해놓은 데를 뚫고 나왔어요. 그래갖고 자기들끼리 막 헤매다가 어이구, 어이구, 우리 보리. 어휴, 물도 잘 먹어. 완전 야영하고 왔어요. 완전. <laughs> 보리야, 보리야. 우리 호두만 찾으면 좋겠는데요. 호두가 아이들 데리고 찾으러 다녀봤는데 비도 왔기도 하고 뭐 우리 탕이는 이렇게 엄마 옆에 안 떠나느라고. 탕아, 탕아, 이제 어디 이제, 어? 어디 안 보내지. 응?
니네 5마리를 누구한테 맡기겠냐. 아빠가 아파서 좀 맡겼더니 그걸 뚫고 나왔어. 어? 뚫고 나와서 완전 야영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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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응. 아유, 우리 애들 이렇게 잘 돌아오기 걱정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이제 더 행복하게 살아야죠. 뭐, 아니, 원래처럼 사는 거죠. 목욕시켰더니 <laughs> 다 닦였는데도 닦느라고 바빠. 보리 목욕시켰어요. 우리 탕이는 엄마 곁을 안 떠나려고 그러네. 어? 아예 엄마 여기 엉덩이 붙이려고 그래, 엄마 옆에. 응. 설이 왔다. 설이. 설이도 왔어요. 설이도 왔어요. 설아, 설아, 야영 재밌었어? 어? 어땠어? 탕아, 야영 재밌었어? 응? 어? 우리 보리는 탕이 바락이고, 탕이는, 어? 나바락이고. <laughs> 안 가, 안 가. 탕이는 갈 생각을 안 해. 탕아, 탕아, 아유, 야영 잘 갔다 왔어? 어? 야영 재밌었어? 응? 야영 어땠어? 갈 곳이 못돼? 어? 갈 곳이 못돼? 갈만해. 어? 탕아, 야영 갈 곳이 못돼? 갈만해. 어? 니네 아빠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니네 아빠를 찾냐? 응? 탕아, 니네 아빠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찾아? 어? 어디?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소마, 보리 이리 와봐. 보리 이리 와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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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주 그냥 엄마가 어디다 또 갖다 버릴까봐 그냥 보낼까봐. 어? 자, 설이 밥 먹는데, 설이. 설이 밥 먹는데. 설이 밥 먹는데. 보리랑. 왜 또, 왜 그래요, 보리야? 설이 먹게 놔둬. 어? 소마, 아빠 어디 갔어? 호두 어디 갔어? 소마, 아빠 호두 아빠 어디 갔어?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응? 어떤 분은 한 달 만에도 돌아온다고 저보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는 하는데요. 그래도 오늘 애들 찾아가지고 데리고 돌아다녀 봤는데, 여봐, 탕이는 <laughs> 내 여기 무릎에 아예, 응? 떠나질 않아. 탕아, 탕아, 엄마 어디 안 보내, 이제. 걱정하지 마. 어. 너 봐라, 봐라, 봐라. 봐라, 봐라. 응? 보리야, 보리야. 호두 어디서 찾아올까? 저기 뭐야? 응? 전단지 돌리고 아들이 이제 수요일 날 쉬는 날 찾으러 다녀보겠다고는 하는데. 어휴, 어휴, 어휴. 소마, 소마.
아니, 그냥 사람이냐 신기하다고.
안 먹어? 보리 물어다 여기다 놨다. 좀 크다고 그러나 봐. 얘 좀 크면은 또 좀 안 먹더라고. 소마, 아빠 어디 갔어? 어? 소마, 호두 아빠, 아니, 호두 아빠 어디 갔냐고. 소마, 소마, 아빠 어떻게 찾아야 되는데. 우리 소미는 물 먹을 때 너무 웃겨. 여봐, 얘가 저다가 저기 할까봐. 원래도 그러긴 한데 이렇게 내, 응? 옆에만 있으려고 그래. 설아, 밥 많이 먹어. 어떻게 야영 잘하고 왔어? 설이 야영 잘하고 왔어? 너네, 응? 우리 애들 걱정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잘 무사히 잘 돌아왔어요. 이제 호두도 잘 돌아올 거라 믿고 아이들하고 잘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호두가 이게 탕이가 좀 묵직했는데 탕이가 살이 좀 빠져갖고 왔어. 탕아, 못 먹었어? 아니면 애 탔지? 우리 탕이 성격이 그냥 우리 탕이 애 탔어. 어? 이렇게 가뿐해져 갖고 왔어. 탕이가 살이 빠져갖고 왔어. 소마, 물 맛있게 먹어. 물 먹어. 어. 아주 그냥 신났어, 신났어. 언제 나갔다 왔나? 어? 언제 야영하고 왔나? 모르게 이렇게 깨끗하게. 어휴, 우리 설이 꼬리 봐봐. 어, 잘 갔다 왔지? 이라봐, 이라봐. 설아, 야영 잘하고 왔어? 야영? 어? 설아, 야영 잘하고 왔어? 어? 아유, 우리 애들 저기 잘 돌아오기 기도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어. 아, 이제 바빠요. 막 왔다 갔다 하느라고 바빠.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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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탕이, 탕이. 왜 엄마 어디 갈까봐? 어? 엄마 어디 갈까봐? 응? 탕아, 호두 아빠 어디 있어? 호두 아빠. 어? 네가 아주 그냥 애들 지킴이 했어, 지킴이. 어?
애들끼리 있고 보리하고 호두하고 같이 있다가 헤어졌는지. 어? 우리 탕이 잘 갔다 왔죠? 아이고, 야영 잘하고 왔죠? 응? 탕아, 이렇게 봐봐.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응? 응. 자, 엄마, 그래, 알았어. 나 엄마 이거 해달라고. 어. 응. 안 잃어버렸어? 어? 우리 털이 잘못 깎였다. 응? 응? 야영 잘했냐고, 탕아. 니네 아빠 어디 있냐고, 니네 아빠. 니네 아빠. 어? 탕아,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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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 그리워? 그리웠어? 이렇게, 이렇게 털 만져달라고? 어이구, 둘이 왜 그래? 둘이. 둘이 아주 그냥, 어? 둘이 야영할 때 어땠어? 응? 소마, 탕이랑 야영하는데 어디서 야영하다 왔어? 어? 어? 막 돌아다녔어? 어? 아이고, 얼마나 놀랬어. 어?
잠깐 시간 좀 주시면 좋겠는데.
집에만 있다가, 응?
오래 안 걸려. 잠깐.
탕아, 호두 아빠 어디 있어? 호두 아빠. 호두 아빠 찾아야 되는데 어떡할까? 응? 탕아, 호두 아빠 찾아야 되는데 어떡해? 어휴, 우리 솜이, 우리 솜이, 어이구 이뻐라. 역시 우리 솜이 이뻐요. 왜? 어? 어쩌라고? 어. 어머, 보리 왔다. 보리, 보리 왔다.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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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야, 보리야. 호두 어디 있어? 호두, 호두 어디 있어? 호두, 호두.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렇게 무사히 잘 왔어요. 무사히 넷이서. 우리 호두는 사나이니까 잘 견디고, 누가 원래 물어서 사람들을 많이 피하느라고 누가 이렇게 구조가 안 된 것 같은데요. 하루빨리 구조돼서 우리 가족 품으로 돌아오길 기도하고 응원해 주세요. 안 그래도 지금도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우리 애들이 잘 돌아왔어요.
전화 좀 쓸 수 있어.
<laughs> 아주 서로 서로 볼일 보느라고 바빠요, 바빠. 바빠.
안 되겠지.
바빠. 왜? 어이구, 어이구, 보리. 보리 또 시작이다. 보리 또 시작이야. 어? 보리야. 우리 시작이다, 시작. 시작. 어휴, 어휴, 시작이에요. 보리야. 보리야. 보리야.
오래 안 걸려. 잠깐이면 되니까.
탕이 밥 먹게 놔둬. 왜? 목소리 샌 거 같아. 어? 보리야, 목소리 샌 거 같아, 너. 어? 보리 목소리 샌 거 같아. 아이고, 아이고, 엄마도 힘들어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온다. 어? 보리야, 목소리 샜어? 어? 많이 짖었어? 어? 언니가 미용을 조금 좀 예쁘게 깎아야 되는데 언니가 미용을 좀 안 예쁘게 한 것 같다. 어? 왜 털 좀 잘 말리지? 말리다 말았어. 안녕하세요, 김윤자님. 고맙습니다. 우리들 잘 돌아오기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laughs> 탕이가 좀 많이 빠졌어요. 탕이가 그래도 지네 집 남자라고 그런 건지 뭐 한 건지 이게 털이 이래서 그렇지 아주 가쁘네요. 지금도 어떻게 할까봐. 아유, 수고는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그래도 애들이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너무 잘, 보리, 보리, 보리 왜? 보리 왜? 많이 걸어다니느라고. 설아, 설이 이리 와봐. 설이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탕이가 왔어요. 탕이가 왔어요. 그니까요. 호두 곧 오겠죠. 예. 이제 처음에는 너무너무 걱정 많이 했는데, 뭐, 밥도 안 먹고 굶으면 어떡하나. 근데 지금 탕이 보니까, 뭐, 탕이도 좀 많이 빠졌는데, 뭐, 배고프면 어떻게라도 누가 주는 거 거절 안 하겠죠. 아, 블랑제이미님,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솜이 잃어버렸다가 찾아왔어요. <laughs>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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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마. 어유, 어유, 어. 아주 그냥, 이게 쓰담쓰담 해주라고, 얘는. 나보고 쓰담 해주라고 아예 내 앞에서 떠나질 않아요, 당연히. 자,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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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마. <laughs> 소마, 소마, 소마. 소미 어디가? 소미 어디가? 소마. 왜? 왜? 무슨 소리나? 보리야. 우리 보리가 많이 짖으니까. 그렇죠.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도 애들이 어떻게, 아유, 그 지인 댁에 맡겼는데 거기를 뚫고 나왔더라고요. 아닌 게 아니라. 거기 가봤더니 그 망 사이로 그 이렇게 막아놓은 데 망을 뚫고 나왔더라고요. 아, 고맙습니다. 자자, 보리야, 보리야. 우리 보리 여기, 여기, 여기 살짝 잘 다듬어줘야 돼, 언니가. 소마, 소마 이리 와.
보리야, 보리야. 얘네가 짖어가지고 우리 쫓겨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병원 갈 때 애들 잠깐 맡긴 거였는데, 아, 병원을 뭐 3, 4일 가야 될 것 같아서 맡겼는데 이렇게 이런 사단이 나버렸어요. 어휴, 탕이 밥 먹는다. 밥 먹어. 좀 진득 먹지. 밥 먹어. 밥 먹어. 왜? 보리 너 왜 그래? 니네 아들 이뻐하면서. 호두는 못 찾았어요, 아직요. 그쵸. 다섯이서 막 그 망을 뚫고 나와가지고 그 솜이랑은 그 농장에서 가까운 데 있었어요. 솜이하고 설이하고 탕이는. 근데 보리는 엄청 멀리까지 왔더라고요. 어이구, 멀리까지 왔는데, 아유, 호두가 어떻게 육교를 지나갔나 해서 오늘 육교 지나서 한번 갔다 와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자 저기 뭐야 애들 데리고 애들도 힘들까봐 와서 씻기고 쉬게 하려고 오래 못 있고 조금 돌다 왔어요. 그러니까 호두가 막 사람들 경계를 많이 하니까 뭐 이제 어떻게 밥이나 잘 배 안 골아야 되는데 밥만 잘 얻어먹어도 뭐 걱정 아닐 텐데 얘네 둘보다 탕이가 제일 말랐어요. 얘네들은 그냥 비슷비슷한데. 아, 소미는 원래 빵빵했었어요. 근데 소미는 조금 다이어트 됐고. 아, 저기 뭐야. 이제 오늘 지금 그 전단지 만들어 가지고요. 수요일 날 봐봐, 이렇게 아빠가 저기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산책을 많이 가는데 이제 또 시작이다. 이렇게 짖으니까 밖으로 나가니까 이제 아빠가 병원 갈 때 잠깐만 맡긴 거였는데 애들이 저렇게 돼버려. <laughs>
지랄이야.
어? 그니까 식구 들어오는 애들이 이러니 어떡해. 뭉쳐서 그래, 뭉쳐서 이렇게. 예민해, 아주 예민해. 지들끼리도 예민해. 지들끼리도. 아니, 너 이상하다, 보리야. 탕이 밥 먹는데 왜 자꾸 가서, 어?
지금 예민하지? 밖에 나가서 며칠 그렇게 있다 왔으니까. 더 예민하지?
살인까지.
어?
인간적으로 너무하지 않냐?
우리 보리가 조금 이제 많이 걸어서 다리가 조금 아픈가 봐요.
새끼들은 먹고 사는 꼴이 알잖아. 사는 게 얼마나 못 같은지. 이제 그 범인 새끼 차례야. 사는 게 얼마나
우리 탕이 걸음걸이 되게 웃겨. 엄마 봐, 다리 모양은 호두인데 걸음걸이는 지 엄마여가지고 약간 여자처럼 걸어. 보리, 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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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제 뭐, 응?
기게 해줘라.
집에서 했던 게 생각나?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신났어. 아주 신났어. 어? 응. 아니, 우리 애들은 사람만 나가면 짖고 들어오면 짖고 그거가 엄청 심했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밖에 있어서 막 이상할 줄 알았더니 만났는데도 별로 뭐 많이 이상하고 막 그런 건 없더라고요. 원래도 이렇게 맨날 맨날 이게 얘네 일이 <laughs> 설아, 어? 보리는 막 조금만 뭐 밖에 있어도 짖었었고 많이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아유, 빨리 밥 먹고 약 먹고 해야지, 자기야.
알았어. 아빠 식사하자. 가지고 이렇게 짖으니까 주고 잠깐 나가면 막 전화 와요, 윗집에서. 어디 애들만 있냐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잠깐 보낸 거였는데 이렇게 애들이 뚫고 나와서 날씨가 좋아서 밖에 이렇게 방갈로처럼 해서 놨는데 그 밖으로 뛰쳐나와가지고. 아유, 김윤자님, 블랑제이님, 아유, 애들 걱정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잘 돌아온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이제 호두 찾아가지고 호두 찾으면 또 이렇게 실방 한번 할게요. 네, 다녀오세요, 김윤자님. 네, 아빠 배고픈 것 같아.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야, 보리야, 보리야, 빠이빠이, 보리야. 아주 그냥 신났어. 이거 없으면 이거 도움 닫게 해야 되는데.
자기.